백팔십칠 쪽에 일 번부터 볼게. 염색체, 디엔에이, 유전자, 유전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디엔에이 이중나선 구조 맞죠? 디엔에이 이중나선. 염색체는 세포가 분열할 때 응축되어 나타난다. 맞아요. M기에는 항상 응축되어서 막대 모양으로 보인다 그랬지? 막대 모양. 염색체는 디엔에이와 히스톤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히스톤 단백질이 동글동글동글한 거에 디엔에이가 이렇게 막 감겨 있어. 감겨 있어. 막 감겨 있어. 그다음에 유전자는 하나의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모든 염기서열이다. 유전자는 일부예요. 일부. 일부분. 그래서 틀렸고, 우리 염색체만 봐도 이 부분이 하나의 유전자야. 유전체는 한 생물이 가지고 있는 모든 유전 정보이다. 정의지? 정의. 유전체는 모든 유전 정보. 그 다음에 그림은 염색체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A에서 C 이름을 각각 쓰시오. A 뭐예요? 얘는 히스톤하고 거기에 디엔에이가 감겨있는 뉴클레오솜이죠. 염색체의 기본 단위야. 뉴클레오솜. B는 디엔에이 이중나선 구조 보여? 이중나선 구조. 그 다음에 C는 디엔에이의 기본 단위 뉴클레오타이드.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삼 번 어떤 사람의 체세포에 있는 염색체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이 사람의 어떤 형질에 대한 유전자형은 A, 큰 A, 작은 A다. 자, 얘네 둘이 무슨 사이야? 얘네 둘이 염색 분체 무슨 사이? 복제된 사이. 복제되려면 같아야지 유전 정보가. 그래서 기역은 큰 A여야 돼요. 큰 A. 자, 니은은 뭐라고? 뉴클레오솜. 뉴클레오솜에는 뭐 있다? 아까 봤지? 히스톤하고 디엔에이. 자, 니은의 구성 성분 중, 중 단백질이 있다. 어, 히스톤. 히스톤 단백질이야. 기역은 큰 A라고 했고, 디귿은 인산단 염기가 하나하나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왜? 아까 배웠지? 뉴클레오타이드, 디엔에이의 기본 단위. 히스톤, B는 디엔에이죠. 지금 둘이 복제된 사이야. 무슨 사이? 복제된 사이? 염색 분체.
가는 뉴클레오솜 맞죠? 아, 염색체의 기본 단위, A의 단위체, 히스톤 단백질이니까 단백질의 기본 단위는 아미노산. 기역과 니은은 B를 구성하는 두 가닥의 폴리뉴클레오타이드라고 했는데 폴리라는 의미는 여러 개라는 의미고 뉴클레오타이드가 디엔에이의 기본 단위잖아. 그럼 기본 단위가 여러 개 있다 이 얘기야. 뭐에? 디엔에이에. 그럼 두 가닥이란 얘기는 디엔에이가 이중나선이기 때문에 두 가닥의 폴리뉴클레오타이드는 디엔에이가 한 개 있다는 얘기고요. 기역과 니은은 합치면 디엔에이가 몇 개? 두 개. 그래서 기역과 니은은 디엔에이가 두, 두 개이고 두 가닥의 폴리뉴클레오타이드가 의미하는 건 디엔에이가 하나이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그림은 핵형이 정상인 사람의 피부세포의 핵형을 분석한 결과이다. 핵형이 정상이시래요. 자, 엑스와이니까 남자 맞죠? 체세포의 두, 스물두 쌍의 상염색체 맞아요. 상염색체가 스물두 쌍. 얘는 성염색체. A와 B는 상동염색체 맞지? 하나는 모계, 하나는 부계 기억을 하세요. 염색체 구성은 사십사 개 더하기 엑스와이. 그래서 여기가 답이 사 번이고 이 사람의 간세포의 핵형도 이와 같다. 맞아요. 칠 번 핵형 분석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성별, 또 염색체 수 이상, 수 이상, 염색체 구조 이상 이런 걸 알 수 있고, 알 수 없는 건 유전 형질, 혈액형 알 수 없는 거, 또 유전적 돌연변이의 유무 이런 거는 알 수 없어요. 유전자 수준의 이상은 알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팔 번 다음은 사람의 염색체 구성에 대한 설명이다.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을 쓰거나 고르시오. 사람은 체세포 한 개당 상염색체 개, 여기 잘 봐, 개 사십사 개, 성염색체 두 개를 갖는다. <clears throat> 생식세포인 난자는 상동염색체 쌍이 없, 난자는 핵쌍이 N이죠. 상동염색체 쌍이 없어요. 생식세포에는, 생식세포에는 상동염색체 쌍이 없습니다. 되게 중요해. 그 다음에 구 번 표는 네 종의 생물에서 체세포 한 개에 들어있는 염색체 수 이상을 나타낸 것이다. 체세포는 이엔이지. 이엔은 상동염색체 쌍이 있다는 얘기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핵형이 뭐야? 핵형? 핵형은 염색체 수, 모양, 크기를 의미해요.
요런 외형적인 거. 침팬지하고 감자거든? 일단 수부터 다르죠? 그 다음에 체세포 한 개의 유전자 수는 감자가 벼의 두 배이다. 유전자 수가 아니라 염색체 수가. 유전자 수는 몇 개 들어있는지 핵형 분석을 통해서 알 수가 없어. 염색체 수를 가지고도 알 수가 없어요. 알 수 없어요. 이 자료 가지고는. 그래서 틀렸다. 벼의 체세포 한 개에는 열두 쌍의 대립 유전자가 있다. 유전자는 모르죠. 엄청 많죠. 지금 염색체만 열두 쌍인데 대립 유전자는 훨씬 많겠죠. 염색체가 열두 쌍 있다는 얘기고, 침팬지의 생식세포 한 개에는, 자, 침팬지는 스물세 개의 상염색체가 있대. 자, 이엔은 사십팔이지. 아까 이엔이라 했으니까. 그럼 n은 얼마야? n은 이십사네. 이십사는 이십삼 플러스 일 이렇게 분석하라 했지. 사십팔은 사십육 플러스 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사 번이 맞고, 오 번 체세포 한 개의 디엔에이 길이는, 아니 디엔에이 길이를 어떻게 알아요? 그쵸? 몰라요. 우리 안 배웠어? 그림은 그림, 요 그림 어떤 생물 가의 핵형 분석 결과를, 어떤 생물이야, 사람이 아니고요. 표는 서로 다른 생물종에 속하는 개체 A에서 C의 체세포, 체세포 한 개당 염색체 수를 나타낸 것이다. 체세포는 이엔이라는 거. 가는 A에서 C 중 하나이며, 가 어떤 생물 가라 했지. 이 그림, 그림의 주인공이야. A에서 C 중에 하나이며 A에서 C에서 한 개는, 한 개체는 성염색체로 엑스와이, 남자래. 나머지 두 개체는 성염색체로 엑스엑스를 갖는다. 그리고 X염색체는 Y염색체보다 크기가 크대요. 어, 여기 있네. 엑스와이. 기역이 X인가 보다. 그쵸? 그리고 얘네를 이제 보면 염색체 수 가지고 찾을 수 있겠네. 가가 에이비씨 중에 어떤 애인지. 자, 염색체 수가 얘네 지금 몇 쌍이야? 총? 총 이십삼 쌍 있죠? 염색체가. 그러면 염색체 수는 사십육 개겠어. 그럼 B가 가구나. 이렇게 찾을 수 있겠네. 가는 그래서 B라고요. 기역은 모계로부터 물려받은 염색체다. 어, 기역은 X니까. X, Y 중에서 Y는 아빠한테밖에 못 받거든. 그러면 이 X는 당연히 엄마한테서 받았겠지. 그리고 A에서 C 중에서 체세포 한 개당 X염색체 수분의 상염색체 수, 요거 물어봤어. 자, 이거 어떻게 찾냐면 나머지 두 개체는 성염색체로 엑스엑스를 갖는다.
한 개체는 성염색체로 엑스엑스를 갖는다 그랬지? 그럼 이 한 개체는 누구인 거 알게 된 거야? 얘는 B, 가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두 개체는 다 엑스엑스라고 했어. 그럼 얘네가 지금 이십이 플러스 이 이렇게 보자 그랬지? 얘는 사십사 플러스 이, 얘는 칠십육 플러스 이네. 얘네 다 엑스엑스, 엑스엑스. 가운데에만 엑스와이죠. 그러면 이제 써보자. X염색체 수 가, A부터 써볼게. 이분의 상염색체 수 이십이 개. B는 X가 한 개, 상염색체 수 사십사 개. C는 X가 두 개, 상염색체 수 칠십육 개. 그럼 제일 큰 거는 B겠네. 그래서 틀렸다. 니은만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그림은 같은 종에 속하는 동물 개체. 같은 종이래요. 염색체 수는 같겠죠? 동물 개체 A와 B. 개체가 몇 개야? 두 개. 개체가 몇 개? 두 개. 그 다음에 세포 가에서 다에 대한 어 세포는 몇 개야? 세 개. 그 중에서 두 개는 한 개체의 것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모든 염색체를 나타낸 것이다. 가는 A의 세포이며 어? 가는 A래. 이 동물의 성염색체 구성은 사람과 같다. 엑스엑스, 엑스와이 보자는 얘기고, 자, 처음에 일 단계 우리 항상 핵상 쓰고 염색체 수 쓰라 그랬죠? 이엔은 팔, 얘는 이엔은 팔. 이엔인 거 어떻게 알아? 얘네 상동염색체 보이네. 자, 여기는 N은 사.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 뭐 하라 했어? 성염색체 찾으라 그랬지? 성염색체. 어, 여기 크기 다른 애 보이네? 성염색체 찾았어. A는 엑스와이야. 음, 얘네는 엑스엑스구나. 그럼 얘가 B구나. 왜? 엑스와이면서 엑스엑스일 수 없으니까. 그러면 얘는 누굴까? 얘. 다는 누굴까? 어? 이거 조그마네. 얘 조그마니까 다는 A구나 라고 찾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A는 수컷, B는 암컷 맞아요. 가와 나의 핵상은 이엔으로 같다. 맞지? 다는 B가 아니라 A의 세포입니다. 그래서 틀렸어. 답은 이 번. 그림은 서로 다른 개체 세 개. 가에서 라. 세포는 몇 개? 네 개. 세포는 네 개, 개체는 세 개. 에이비씨는 두 가지 종. 종은 몇 개? 두 개. 체세포의 염색체 수는 모두 아, 종이 달라도 염색체 수는 같군요. 가는 A의 세포, 나는 B의 세포. 다하고 라는 B, C 중에 하나래. 자, 우리 핵상부터 파악해보자. 이엔, N, N, 이엔. 나 수 안 쓰는 이유는 모두 이엔은 팔이라고 줬으니까. 먼저 성염색체를 파악하기 전에 종부터 파악을 해보자. 우리 종.
종 있잖아. 가하고 나는 같은 종인 것 같아. 그치? 보라색 크기가 같고요. 노란색 크기도 같고 연두색도 같아. 근데 다는 N임에도 불구하고 보라색이 두 개나 있어. 어, 다는 다른 종이야. 라는 같은 종이네. 가나랑 라는 가나랑 같은 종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못 찾은 성염색체 찾아보자. 같은 종이니까 얘네 성염색체. 라는 얘네. 아, 라는 엑스엑스구나. 가는 엑스와이구나. 안 정해진 게 뭐냐면 B와 C가 아직 안 정해졌어. 다와, 다와 라가 안 정해졌어. 자, 다가 누구인지 찾아보자. 개체가 세 개고 세포는 네 개니까 하나는 겹쳐야겠지. 그러면 가, 나, 라가 같은 종이고 다는 다른 종인데 가는 A고 나는 B고 라하고 다 중에 하나가 가랑 나 중에 하나랑 겹쳐야 돼. 그러면 얘는 아예 다른 종이니까 라가 B고 다가 C여야지만 개수가 맞겠죠? 다가 C고 라가 B입니다. 아, 그럼 이제 B는 엑스엑스구나. 이제 물어보는 거. 가와 다는 같은 종 아니죠? 가와 라는 같은 종 맞죠? X염색체 수는 나와 라가 같다. X염색체 나에는 한 개, 라에는 두 개. 그래서 다르네요. 다에는 성염색체가 없다. 아니, 어떻게 없겠어요. 그쵸? 그 다음에 B와 C의 핵형은 같다. B와 C 핵형 다릅니다. 왜? 다른 종이니까. 다른 종. 그림은 어떤 동물의 체세포 분열 과정에서 볼 수 있는 두 세포래요. 체세포 분열이래. 이엔, 이엔 잡아주자. 가와 나에는 일 번 염색체만을 나타냈다. 핵상 표시. 이엔은 이, 얘도 이엔은 이인데 얘랑 얘의 차이는 뭐야? 복제된 거지? 복제됐어요. 그리고 얘네 둘은 상동염색체. 디귿 리을 사이는 염색 분체예요. 복제됐기 때문에 가와 나의 일 번 염색체 수는 같다. 같죠? 기역은 니은이 복제 아니에요. 기역은 엄마, 니은은 아빠 이런 식으로 받은 거예요. 디귿과 리을의 유전자 구성은 같다. 네, 같아요. 염색 분체니까. 체세포 분열이 진행되면 디귿과 리을은 분리되어 서로 다른 딸세포. 어, 체세포 분열 때는 염색 분체가 분리된다 그랬지? 체세포 분열 때는 염색 분체 분리.
답은 사 번. 그림은 세포 가와 나 각각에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는 각각 동물 이엔은 육이네 와 동물 B, 이엔은 어쩌고 의 세포 중 하나이다. 자, 핵상 파악하자. 가 이엔. 왜? 상동염색체 보이니까. 나는 N. 가는 이엔은 육이고 나는 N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N은 육이죠. 그럼 얘는 이엔은 얼마겠어? 이엔은 십이겠네. 그럼 가가 A일 테고 나가 B겠네요. 가는 A 맞죠? 나 A와 B는 같은 종 달라요. 왜? 핵형이 다르니까. B의 체세포 분열 중기 복제가 이미 됐거든. 그래서 염색체는 몇 개? 염색체는 열두 개지만 복제됐기 때문에 염색 분체는 스물네 개예요. 그래서 답은 사 번. 자, 십오 번 그림은 어떤 사람의 상동염색체 한 쌍, 상동염색체 한 쌍을 나타낸 것이다. 이 사람의 어떤 형질에 대한 유전자형은 A, 큰 A, 작은 A래요. 상동염색체니까 얘네 둘이 하나는 모계, 하나는 부계. 그럼 기역이 작은 A여야 되겠지? 기역에는 대립유전자 작은 A가 있다. 맞아요. 니은과 디귿에는 같은 유전자 있다. 네, 맞아요. 왜? 염색 분체고 복제된 사이니까. 얘네 둘은 염색 분체 사이고 복제된 사이니까. 가와 나는 체세포 분열 시에 분리된다. 어, 체세포 분열 시에 분리되는 건 염색 분체였죠. 그래서 오 번. 다음에 십육 번. 그림은 염색체 구성이 정상인 사람 A로부터 세포 가를 채취하여 핵형 분석한 결과 오 번 염색체에 존재하는 특정 유전자. 상염색체죠. 오 번 염색체 상. 그리고 지금 이엔 상태로 들어있네. 큰 D와 작은 D. 큰 E와 작은 E는 대립 유전자래. 일 번에서 물어보는 거 A의 성별이거든. 여기 성염색체가 엑스와이이기 때문에 남자입니다. 가는 체세포인지 생식세포인지. 가는 체세포죠. 왜냐면 상동염색체가 쌍을 이루고 있는 이엔이기 때문에. 니은에 존재하는 대립유전자 두 가지를 쓰고 작은 D, 큰 E. 왜? 얘네들이 복제된 사이니까. 작은 D, 큰 E. 이유는 니은이 기역의 염색분체이기 때문에 유전자 구성이 동일합니다. 똑같아야 되죠? 복제된 사이. 그 다음에 십칠 번 가와 나는 어떤 동물의 수컷과 암컷의 체세포에 들어있는 염색체와 유전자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체세포 이엔. 핵상을 먼저 파악하자. 이엔이었죠. 방금 파악했죠? 그리고 성염색체 여기 여기 성염색체 구분해줬어. 얘가 가가 엑스와이고 나가 엑스엑스구나. 큰 A는 상염색체에 있다. 네. 성염색체에 들어있는 건 B하고 D예요. B는 X염색체에 있다. 어, 맞아요.
D는 Y에 있죠? D는 Y에 B는 X에 있어요. B와 D는 각각 다른 형질을 결정한다. 네. 대립 유전자가 아니거든요. D는 수컷에게만 있죠. Y에 있기 때문에. 나가 체세포 분열을 하면 큰 A와 작은 A는 서로 다른 딸세포로 들어간다. 아니요. 체세포 분열을 하면 염색분체가 분리되기 때문에 얘네가 분리된다는 얘기는 상동염색체가 분리된다는 말이거든. 상동염색체가 분리되는 건 감수분열때이기 때문에 틀립니다. 답은 그래서 오 번이에요. 그림은 같은 종인 동물 이에는 육, 동물 같은 종 일과 이, 개체 몇 마리? 두 마리. 세포 가에서 라에 들어있는 어 세포는 몇 개? 네 개. 개체는 두 개. 모든 염색체를 나타낸 것이다. 가에서 라 중에서 두 개는 일의 세포, 나머지 두 개는 이의 세포래. 오, 하나는 체세포, 하나는 생식이겠다. 이 동물의 성염색체는 암컷이 엑스엑스, 수컷이 엑스와이 이런 말이 있으면 성염색체 따지란 얘기죠. 이 동물종의 특정 형질은 대립 유전자 A와 A, B와 B 특정 형질이 일의 유전자형은 큰 A, 작은 A, 큰 B, 큰 B고 이의 유전자형은 큰 A, 큰 A, 큰 B, 작은 B다. 어, 유전자형 줬으니까 이거 가지고 개체 구분하는가 보다. 기역은 큰 B와 작은 B 중에 하나이다. 자, 먼저 핵상 파악. N, N, N은 삼, N은 삼, 이엔은 육, 이엔은 육이네요. 그 다음에 뭐 파악? 성염색체 파악. 육, 육, 이, 육, 육, 이. 자, 라는 엑스엑스, 다는 엑스와이. 어, 근데 가와 나를 보니까 Y처럼 생긴 애는 없네. 그러면 유전자형을 가지고 구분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자. 가와 나를 보니 Y처럼 생긴 애가 없어요. 유전자형을 가지고 개체를 구분하자. 작은 애 가지고 있는 애는 일밖에 없어. 어? 작은 애를 가지고 있는 애는 일밖에 없고 작은 B를 가지고 있는 애는 이밖에 없어. 어, 여기 작은 B가 보이네. 그럼 다는 이고 나는 일의 세포구나. 여기까지는 왔죠? 근데 다하고 라가 다른 애였거든? 왜? 다는 남자고 라는 여자니까. 아, 그러면 라는 일이구나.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가는 자동으로 이가 되겠죠? 왜? 두 개는 일의 세포, 두 개는 이의 세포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기역은 이의 유전자형이 큰 A, 큰 A, 큰 B, 작은 B였기 때문에 기역은 무조건 큰 B여야겠지? 이엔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역은 큰 B, 이는 수컷. 나와 라는 일의 세포 맞죠? 가와 다의 핵상은 서로 다르죠? N, 이엔이니까. 자, 상염색체 수 분의 X염색체 수를 비교해보자. 라에는 상염색체가 자, 육을 사 플러스 이로 분석하라 그랬지? 그래서 상염색체가 네 개고요. X염색체 수는 두 개겠네요. 엑스엑스니까. 나는 삼을 이 플러스 일로 나누라 그랬지?
나는 상염색체는 두 개, X염색체는 한 개. 그래서 둘이 같네요. 그래서 답은 오 번. 마지막 백구십일 쪽 여기만 하면 이제 끝. 여기까지 오느라 너무너무너무너무 고생했어요. 그림은 어떤 사람의 핵형 분석 결과와 염색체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지금 이엔이고 엑스엑스 여자구나까지 알아냈고, 기역 니은은 무슨 사이? 염색 분체 사이. 문제 많이 풀었으니까 이제 납득이 되죠. A는 뉴클레오솜, 여기 동그라미는 히스톤. 히스톤에 뭐가 말려있죠? 디엔에이. 자, 우리가 늘 보던 핵형이랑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 어디? 여기. 여기가 세 개가 있네. 염색체 수가 정상이랑 다른 부분이 여기 우리가 늘 보던 거랑 다르게 원래는 상동염색체가 쌍을 이루고 있어야 되는데 두 개씩 쌍을 이뤄야 되는데 지금 세 개가 있어. 얘가 지금 돌연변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핵상과 염색체 수는 이엔은 사십육이면 정상인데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아닙니다. 염색체 수는 사십칠 개예요. 그리고 핵상은 이엔 플러스 일로 표현한다. 자, A에 디옥시리보스가 존재한다. 어, 디엔에이 안에는 디옥시리보스가 존재하죠. 기역과 니은은 각각 부모에게서 하나씩. 아니야, 염색 분체 사이기 때문에 답은 이 번. 그림은 세포 가에서 마에 각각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낸 것이다. 서로 다른 개체 몇? 몇 개? 개체는 세 개. 두 가지 종이래. 개체는 세 개, 종은 두 개. 이며 모두 이엔은 육이래. 가는 A의 세포이고 나는 B 이렇게 적어주면 돼. 다, 라, 마는 각각 B, C의 세포 중 하나이고 성염색체도 구분하라고 했네요. 자, 종 구분하고 성염색체. 일단 뭐부터 한다? 핵상. 가는 이엔. 왜? 상동염색체 보이니까. 나는 N. 나 그냥 모두 이엔은 육이라고 했으니까 염색체 수는 안 적을게. 그 다음에 다는 N, 라는 N, 마는 이엔이네요. 그 다음에 종을 찾아보자. 가랑 같은 종은 뭐 있을까? 가랑 같은 종? 보라색을 먼저 보면 못 찾을 것 같은데 노란색이랑 빨간색 크기가 같은 애가 라가 있어. 라가. 그래서 가하고 라는 같은 종이야. 아, 그러면 보라색은 뭐구나? 성염색체구나. 성염색체까지 이렇게 먼저 찾을 수 있게 됐죠. 또 없는 것 같아. 노란색이 이렇게 크고 빨간색이 이렇게 작은 애는 가하고 라밖에 없어. 아, 그러면 노란색, 빨간색은 상염색체고 보라색이 성염색체구나. 그 다음에 나하고 다하고 마는 같은 종이라는 게 보이죠? 빨간색 크기도 똑같고 노란색 크기도 똑같고 보라색도 여기서도 성염색체가 바로 보여. 성염색체. 가는 엑스엑스 여자고요. 나는 나는 이거 가지고는 모르겠어요. 다는 엑스와이고 라는 보라색 조그만해. 가에 있는 보라색보다 조그마니까 라가 엑스와이구나. 마는 마는 엑스와이네요. 다라 마이는 각각 비씨의 세포 중 하나라고 했거든. 가랑 라랑 같은 종이야.
근데 가는 엑스엑스고 라는 엑스와이인데 라는 아직 이름이 없어. 그럼 가는 A였는데 라는 아직 이름이 없거든? 근데 나가 B니까 라는 C여야겠죠? 아, 그러면 라까지 지어졌으니까 다하고 마가 다 B의 세포구나 알 수 있겠네요. 왜? 나하고 다는 생식세포고 마는 개체거든? 나하고 다하고 마하고 같은 종이래. 지금 나는 B고 A, C는 다 정해졌어. 그러면 다하고 마도 다 B여야 되겠죠? 그러면 B가 엑스와이, B는 엑스와이, A는 엑스엑스, C는 엑스와이 다 정해졌죠? 가와 라는 같은 종, 어 맞죠? B와 C는 성별이 같다. 네, B도 엑스와이, C도 엑스와이. 세포 한 개당 X 염색체 수분의 상염색체 수 계산해보자. 마는 X 염색체가 한 개 있고요. 나머지 상염색체는 네 개 있겠죠? 가는 X 염색체가 두 개 있고요. 상염색체가 네 개 있네요. 그래서 마가 가의 두 배가 됩니다. 답은 오 번. 삼 번 그림은 유전자형이 큰 A, 작은 A, 작은 B, 작은 B, 큰 D, 작은 D 인 사람의 체세포 가에 있는 상염색체 중 하나를, 표는 가에 들어있는 유전자 큰 A, 작은 B, 작은 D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다. 큰 A는 작은 A와 큰 B는 작은 B와 큰 D는 작은 D와 각각 대립 유전자래요. 자, 디엔에이 상대량. 얘들아, 처음이니까 이거 한번 그려볼까? 체세포는 이엔으로 들어있어야 되지. 그러면 상동염색체 그냥 그려주는 거야. 그리고 유전자형이 큰 A, 작은 A라고 했으니까 얘는 A, 큰 A여야겠지? 얘는 작은 B여야겠고 얘는 작은 D여야겠네? 요렇게 그리면은 좀 괜찮지. 그래서 디엔에이 상대량을 금세 채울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상동염색체가 각각 염색분체 두 개씩 있거든? 그래서 큰 A는 상대량이 두 개가 맞죠? 그럼 작은 B는 상대량이 네 개 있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작은 D는 하나, 둘, 두 개 있네요. 그래서 이. 그래서 기역 더하기 니은은 육이 되고, 큰 A와 작은 B는 같은 염색체에 존재한다. 어, 같은 염색체에 존재하네. 체세포 분열 시 큰 D와 작은 D는 서로 다른 세포로 들어간다. 아니요. 감수 분열 시에는 그렇게 돼. 감수 분열 시. 체세포 분열 시에는 염색 분체가 분리되기 때문에 대립 유전자가 다른 애들이 서로 각각 다른 곳으로 갈 수가 없어요. 자, 마지막 사 번 힘내자. 동물 세 마리, 세포 네 개. 일에서 삼은 두 가지 종으로 구분되고 종 몇 개? 두 개. 두 개는 암컷, 두 개는 수컷. 성염색체는 암컷이 엑스엑스, 수컷이 엑스와이. 알아서 성염색체 잘 보시라는 얘기고요. 염색체 A와 B 중 하나는 상염색체, 하나는 성염색체래. A와 B 모양과 크기 알아서 찾으래. 자, 먼저 핵상부터 이엔, N, 이엔, 이엔.
종도 확인해야 될 것 같아. 다른 거 하나밖에 안 보인다, 얘들아. 다, 다 빼고는 다 같은 종인 것 같아. 왜냐면 다 빼고는 노란색 크기 이렇게 다 같잖아. 빨간색이 크기가 다르네. 가하고 나하고. 그리고 라하고도 크기가 다르네. 그러면 작은 게 Y인가 보다. 그치? B는 그러면 큰 빨강이가 필요하겠네. 얘는 X로 필요하겠다. 그치? 그래서 라의 성별까지 알아냈어요. 엑스와이, 나는 엑스와이. 가에는 비어있는 게 B라 그랬으니까 큰 빨강이가 있어야겠지? 그래서 가는 엑스엑스. 다는 성염색체가 정확히 뭔지 모르지만 다는 쌍을 이룬 애들이 다 똑같이 생겼거든. 그래서 다는 엑스엑스야. 가는 그러면 보라색 자리겠네. 보라색은 상염색체니까 그냥 똑같이 그려주면 돼. 요렇게 A에다가 보라색으로 채워주면 되고요. 다 풀었죠? B는 X염색체이다 맞고, 가는 암컷. 어, 맞네. 나와 라는 한 개체이다. 가는 엑스엑스거든. 나는 엑스와이야. 다는 엑스엑스인데 얘는 다른 종이야. 혼자서. 라는 엑스와이거든. 그러면 종이 두 가지고 개체가 세 개니까 나하고 라가 같은 애여야지만 세 개의 개체가 성립되겠지? 그래서 한 개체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 끝났다, 얘들아. 엄청 고생했어. 다음 부분 개념 듣고 문제도 풀어보자. 문제 풀고 또 설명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